안녕하세요, 제이폼입니다. 오늘은 급하게 영상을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2월 24일이고요. 코스피가 마이너스 3.87% 빠진 날입니다. 포인트로는 83포인트나 빠졌고요. 과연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아주 긴급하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으니까요. 여러분 참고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에 크게 써있는 저것 때문에 코스피가 오늘 마이너스 3.87%나 빠졌습니다. 과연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그리고 무엇을 미리 우리가 했어야 될까요? 그리고 지금이라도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 텐데요. 모든 상황은 세 가지 요소를 지키면서 투자하고 있다는 가정이 필수입니다. 세 가지 요소는 뭐냐면, 첫째는 기업분석, 두 번째는 분산투자, 세 번째는 분할매수, 분할매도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 꼭 지키고 있다는 가정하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일단은 손절을 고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세 가지 요소로 투자를 했다면 그것은 대외적인 요인으로 주가가 빠지는 거기 때문에 손절을 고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이 시기에 아주 하락이 많이 되는 시기를 틈타서 레버리지를 써서 또 많은 것을 매수하시는 또 그런 분들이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것도 고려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많이 늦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세 번째, 현금 보유량을 체크하셔야 될 것 같아요. 현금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내가 지금 가용할 수 있는 현금이 얼마나 되는지, 내가 지금 주식 투자를 통해서 가져갈 수 있는 여유 자금이 얼마나 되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시는 게, 아주 꼼꼼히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우리가 무엇을 미리 했어야 될까요? 불확실성의 확대가 예상될 때 바로 한 저번 주 또는 그 전주, 2주 전, 그때 확대가 아주 예상이 됐었죠. 중국에서는 이미 좀 진정 국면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확진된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전파하고 우리나라에 있던 잠복기에 있던 사람들이 확진이 되면서, 그리고 그 잠복기에 있던 사람들이 많은 사람과 접촉하면서 확진자가 급속하게 저번 주에 엄청나게 늘었죠. 그러면 불확실성의 확대가 예상이 됐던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현금 보유량을 늘렸어야 됩니다. 어떤 자산을 처분하든지 일부 수익 실현을 하든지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현금 보유량을 늘리셨어야 되고요. 그리고 해외 쪽에 자산을 갖고 계신 분들은, 자국 통화가 아닌 자산을 가지고 계신 분들, 그러니까 원화가 아닌 자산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현금화를 해 놓으셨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현금화를 해 놓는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뭔가 매도를 하시고 현금화를 하시는 건 늦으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미리미리 대응이 됐어야 되죠.
그럼 우리가 지금이라도 할 수 있는 건 뭘까요? 기업 분석을 해왔던 기업 중에서 매수를 하기 시작합니다. 분할 매수를 해야 되고요. 분할 매도를 해야 되고요. 이 원칙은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우리가 지금 월 말을 겪고 있잖아요. 그러면 급여는 월 초에 나오거나 아니면 월 말에 나오죠. 이번 달 급여에서 투자 금액을 늘리는 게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할 수 있는 이 세 가지 꼭 지켜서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기회는 또 옵니다. 제가 반드시 말씀드리지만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기회가 아니에요. 이거는 정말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고통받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 통해서 우리가 기회를 잡자 이런 얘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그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아야 되고요. 그런 확산은 더 이상 있으면 안 되겠죠. 그런데 결국 우리는 투자를 이야기해야 되고 계속되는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기회라는 말을 쓸 수밖에 없었어요. 지금 고통받고 계신 분들에게는 정말로 죄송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투자를 생각할 때 이 기회가 정말로 다시 오지 않을 기회 같지만 기회는 또 와요. 이번에 기회를 놓쳤으면 같은 실수 두 번 하지 않도록 더욱 공부하고 계속해서 투자의 3요소 지켜가면서 다음 기회를 엿보시면 되겠죠. 노린다는 말도 사실 조금 조심스럽네요. 네. 왜냐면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있고 많은 분들이 지금 불확실성 때문에 그리고 감염 때문에 힘들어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이런 단어는 조금 조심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보너스를 드리자면 가장 왼쪽에 있는 그림이 지금 제가 제 블로그에 있는 포스팅입니다. 중국 주식의 거의 대부분이 하한가로 거래 정지된 셈이라는 포스팅을 올린 게 2월 3일이었어요. 중국 상하이 지수 8%가 급락했고요. 중국 주식은 10%면 하한가라서 거래가 정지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3,000개 종목이 하한가로 거래가 정지된 날이에요. 이날이 어느 날이었냐면 중국의 춘절이 연기되고 연기되고 연기되다가 마지막 처음으로 중국 주식시장이 열린 날입니다. 이날 엄청나게 빠졌어요. 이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상해 종합 주가지수가 2746포인트까지 하락했었습니다. 이때가 2월 3일이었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반등을 시작해서 물론 중국의 유동성을 엄청나게 많이 투입하고 많은 일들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지만 반등을 시작하고 오늘 날짜로 봤을 때 3031포인트면 거의 회복을 했다고 보면 되죠. 그런데 우리 한국 때문에 아마 한 일주일 정도 조정이 또 있을 걸로 예상이 돼요. 그러면 이것을 우리 시장에 좀 적용을 해보면 중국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의료적인 부분들이 많이 뒤처져 있습니다. 그런데도 3주 만에 이렇게 회복을 했는데 우리나라의 회복이 조금 더 빠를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지금은 엄청나게 많은 공포감이 있지만 제가 볼 때는 2주 정도, 그리고 3주째에는 거의 회복을 다시 2200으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현금 보유량을 늘리신 분들은 분할 매수 그리고 분할 매도 이렇게 해가시면서 시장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는 메시지 마지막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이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